네, 어제 맹활약을 펼치면서 승리의 주역이 됐죠. 박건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MVP 인터뷰가 처음이라고 들었는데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잘한 것보다요. 너무 긴장해가지고 예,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조금 떨려 보이긴 했는데 그리고 어제 10일에 이제 수비를 하면서 넘어지셨잖아요. 조금 위험해 보였는데 혹시 뭐 부상은 안 당하셨는지.
지금 다리가 좀 안 좋아서 오늘은 어떻게 나갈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뭐 부상 이런 염려 이런 플레이보다 그냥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정석적인 답변인데. <laughs> 네, 그리고 어제 이제 경기 시작 전에 감독님께 어떤 말을 들었다고 들었어요. 어떤 조언 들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언더 투수에 약하다 보니까 감독님께서 불러가지고 엉덩이가 많이 빠지지 말고 그냥 어린 선수면 어린 선수답게 데드볼도 맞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투지를 보여달라 그런 걸 보였더니 안타는 치지 못했는데 네, 볼넷이라도 나간 것 같습니다.
올 시즌 목표했던 그런 수치에 얼마나 근접했는지도 알고 싶거든요.
<laughs> 솔직히 올해 목표는 전 진짜 안타 20개만 쳐보자. 저는 진짜 그랬어요. 그게 좀 너무 못 치니까 제가 최고 많이 쳤던 게 12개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20개만 쳐보자 했는데 벌써 30개가 됐네요. 네, 그래서 좀 좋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그리고 박건우 선수 팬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팬분들에게 좀 물어봤어요. 박건우 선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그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몇 개 추려봤는데 그 2014년에 스스로 힘들었던 시즌이라고 말을 했다고 하는데 그때 어떻게 이겨냈나요?
제가 많이 준비는 했거든요. 항상 12월 달에 쉬지도 않고 많이 준비했는데 이게 준비를 잘못한 건가 좀 이렇게 캠프 가서는 잘 되는데 꼭 들어오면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올해는 안 되겠다. 좀 야구 잘하는 사람들이랑 좀 이렇게 같이 해봐야 되겠다 해서 12월 달에 현수 형이랑 한번 같이 진짜 쉬지도 않고 한번 해봤어요. 웨이트도 많이 하고 운동도 많이 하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올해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피부 관리 비결을 꼭 여쭤봐 달라고 <laughs> 했거든요.
피부? 피부 관리 뭐 그런 거 하는 건 없고 그냥 땀 많이 흘리니까 <laughs> 좋아지는 거 아닌가?
약간 여자분들에게 자괴감을 느끼게 하는 피부라고 그런 말이 굉장히 많아요.
좋아 보여요?
네, 좋아 보여요. 아, 네, 그리고요, 이제 이 2군까지 찾아오는 팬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거기까지 와주는 팬들을 본다면은 이제 느낌이 좀 새로울 것 같아요. 이제 한마디 안 해볼 수 없겠죠?
제가 진짜 뭐 지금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작년, 재작년보다는 올해가 좀 더 나은 시즌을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진짜 못할 때도 항상 뭐 힘내시라고 저희는 못해도 항상 응원해 드리니까 뭐 떠나지 않으니까 이게 많이 힘내시라고 하는데 정말 그런 이렇게 얘기 많이 듣고 해서 제가 많이 용기를 얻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꼭 나중에 많이 이렇게 와주셔서 밥 한 끼 할 수 있는, 예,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밥 한 끼라니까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올 시즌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